오늘은 감나무에 거름주러 왔습니다. 이거 산으로 다 메고 올라가야 됩니다. 감나무 묘목에 주려고요. 봄을 맞이하여. 여기는 예초기로 풀베다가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이거 비워버렸어요. 나무를, 나무를 비워버렸어요. 모르고. 근데 이제 순, 순이 나네요. 그래도 아, 요놈이 잘 났으면, 잘 컸으면 좋겠어요. 무럭무럭 커라. 한 심은 지 한 삼 년 정도 된 것 같아요. 이 정도. 이게 파란 청감입니다. 아주 맛, 맛있어요. 이게. 이놈 제일 크네요. 두께가. 어휴, 제일 크네요, 이놈은. 어렸을 때는 바람을 많이 타더만 좀 크니까 짱짱하네요. 이제 바람도 이겨냅니다. 구독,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